안녕하세요 여러분, 재미로 보는 타로카드 호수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요, 2019년도 7월달 각 별자리별 전체 운세를 알아보겠습니다. 카드는 이렇게 두 가지 종류의 카드를 사용하겠습니다. 카드 스프레드 해볼게요. 2019년 7월달 물고기 자리 분들의 종합 운세입니다. 이번 달 물고기 자리 분들 행복한 감정의 카드가 제일 먼저 나왔기 때문에 한 달을 다 지내고 났을 때 이번 달에 대한 만족도가 매우 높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금전적인 부분에 있어서 초심을 잃지 않고 하던 일을 계속 유지해 나가신다면 금전적인 부분에 있어서 이득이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큰 이득은 아니더라도 누군가한테 뭔가 제안받아서 하는 일들에 대해서 이득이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금전의 운이 좋은 편에 속합니다. 공부를 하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하고 있던 공부에 대한 실망감, 하고 있던 공부의 상황이 변해서 내가 끝까지 마무리를 못할 수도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아마도 이번 달에는 학업적인 부분에 있어 큰 변동, 변화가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그만두고 싶은 마음이 매우 커지는 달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가족들 간의 관계에 있어서는 이동이나 움직임을 예상을 해볼 수 있는 카드가 나와서 같이 여행을 가시거나 이사를 가시거나 하는 상황들이 발생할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런데 이 카드는 매우 빠르게 움직이는 상황을 예상을 해볼 수가 있기 때문에 준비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움직이는 상황들을 얘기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미리 예상하지 않았던 그러한 움직임들이 있을 수 있다. 그리고 가족 간의 상황에 변화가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연애를 하시는 분들, 연인과의 관계는 매우 행복하고 즐거운 상황의 모습을 얘기를 해주는 연인 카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번 달 연인과의 관계는 굉장히 행복한 모습이 예상이 됩니다. 연인이 없으신 분들, 이번 달에 새로운 사람과의 인연은 좋은 사람, 운명적인 짝꿍을 만날 수 있는 그런 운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새로운 소식을 가져다주는 기사의 모습이 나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인연을 만날 수 있는 운이 들어오는 달입니다. 이번 달에 만나는 사람과는 오랫동안 이 연인 관계를 유지할 수 있는 그런 행운, 그런 운명 같은 그런 만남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건강적인 부분에서 신경을 많이 쓰셔야 됩니다. 이번 달 체력적인 부분에 있어서 힘든 상황이 발생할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건강관리에 유의하셔야 되고 먼 거리의 이동이나 움직임은 체력을 더 요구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동은 조금 힘든 상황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체력을 조금 키우셔야 되는 그런 달이다. 건강에 신경 쓰셔야 되는 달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결혼하셔서 배우자가 있으신 분들이라고 한다면 이번 달 배우자의 모습은 금전적으로 매우 여유 있는 모습을 얘기를 해줍니다. 배우자께서 일을 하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굉장히 일이 잘 풀려서 금전적인 이득이 큰 그런 달이다 이렇게 볼 수는 있는데, 감정적인 부분에서는 외로움을 나타내는 카드라서 물질적 풍요가 감정적인 부분에 있어서까지 채워주지 못하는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다 이렇게 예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도 가족이 힘이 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해주기 때문에 배우자분께서 상황적으로 힘들어 하신다고 한다면 결과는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예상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심리적인 부분에서의 안정감을 찾아주는 거는 여러분들의 몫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잘 지켜봐 주시고 격려해 주시는 게 필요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투자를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 이번 달에는 투자를 통한 이득은 그렇게 크지 않은 상황들을 얘기를 해볼 수가 있는데, 앞으로의 미래 상황을 예상을 해본다고 한다면 적극적으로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볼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적극적인 투자가 결과적으로 이득이 될 때까지 밀어붙이는 모습의 카드가 나왔습니다. 소송이나 분쟁과 같은 부분에 있어서 이번 달에 행해지는 상황들이 있으시다고 한다면 그러한 부분에서는 내가 승기를 잡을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유산과 관련된 이슈가 있으신 분들도 내가 훨씬 더 이득을 볼 수 있는 그런 한 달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동이나 움직임에 관한 카드에 있어서는 걱정과 근심, 고민을 하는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이사라든지 이직, 여행은 이번 달에는 즐거운 상황은 아닐 가능성이 높다. 심리적인 부담감 또는 고민을 하는 상황을 만들어줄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사업을 하시는 분들, 일을 하시는 분들, 회사를 다니시는 분들 이번 달에는 좋은 소식이 들려오는 모습의 카드가 나왔습니다. 어떤 제안을 받게 되시거나 내가 하고 싶었던 것들을 하게 되는 그런 상황들을 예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새로운 일에 대한 제안을 받으실 수 있고, 직장 생활을 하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좋은 결과, 좋은 소식을 듣게 되는 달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일적인 부분에서는 운이 좋은 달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 있습니다.
주변 지인들 간의 관계, 친구들 간의 관계, 같이 일을 하시는 동료분들 간의 관계에 있어서는 굉장히 고민을 하거나 심리적인 부분에 있어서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그런 상황들이 있을 수 있다 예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안정적인 상황의 카드가 아니기 때문에 부담감이 생기는 그런 관계들이 예상이 됩니다. 약간의 스트레스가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2019년 7월달 물고기자리 분들의 종합 운세를 알아봤습니다. 7월 한 달도 풍요와 행복이 가득한 한 달 되시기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